이렇게 마찰이 오래되다 보면은 뼈에 변형이 생겨서 뼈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흔히들 병원 가면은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뼈가 튀어나왔습니다, 뼈가 자랐습니다, 이런 말을 듣게 되는데, 우리가 엑스레이를 찍어서 그것을 확인하는 이유는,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김도훈입니다. 오늘은 어깨 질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질환으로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병원을 찾는 이유 중에 하나인 충돌증후군, 어깨 충돌증후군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앞서 어깨 해부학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어깨의 모형인데요. 회전근은 우리 위팔뼈와 어깨의 지붕이라고 하는 견봉뼈 사이를 지나는 4개의 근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4개의 근육이 앞쪽에 있는 견갑하근, 위쪽에 있는 극상근, 뒤쪽에는 2개가 있는데 뒤쪽에 있는 극하근과 그 아래쪽에 있는 소원근, 이렇게 4개의 근육으로 되어 있고, 영어로 회전근개를 rotator cuff라고 합니다. 커프는 손목을 둘러싸는 소매처럼 이 어깨를 둘러싸는 앞에서 뒤로 근육들의 회전근개, 이 4가지 근육을 모아서 회전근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충돌증후군은 이 위팔뼈와 견봉 사이를 지나기 때문에 우리 팔을 들거나 돌릴 때 뼈와 뼈 사이에 이 회전근이 마찰을 일으키게 됨으로써 염증이 발생하고 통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충돌증후군이라고 하고요. 그 충돌증후군은 꽝꽝 부딪힌다는 뜻이 아니라 뼈와 뼈 사이에 지나가는 회전근이 마찰이 되면서 마모를 일으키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이런 질환군을 회전근의 충돌증후군이라고 명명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충돌증후군을 일으킬까에 대해서 살펴보면, 충돌증후군은 일단 모든 사람이 대상이 됩니다. 어깨를 쓰지 않는 사람은 없기 때문인데, 실제로 어릴 때나 젊을 때는 회전근과 견봉 사이에 점액낭이라는 물주머니가 있습니다. 그것이 마찰로부터 보호를 해주게 되는데요. 나이가 들고 팔을 쓰는 횟수가 많아지면서 점액낭이 소실이 되고 직접 힘줄과 뼈가 마찰을 일으키게 되면서 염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충돌증후군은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 팔을 쓸 때 특정 자세나 무거운 것을 들 때 통증을 유발하는 것이 특징적인 증상이 되겠고, 보통 우리가 증후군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 병들을 모아서 그걸 하나의 군으로 만든 그런 질환명인데, 충돌증후군의 가장 기본적인 것으로는 염증, 또 진행이 되면 힘줄이 양말 뒤꿈치 닳듯이 닳아서 구멍이 나는 이런 회전근개 파열까지, 또 그보다 더 진행돼서 관절염으로 진행되는 관절병증까지 모두 아우르는 질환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진행된 병들은 또 각자의 진단명이 세부적으로 붙어있기 때문에 그 전 단계인 염증 단계에서 우리가 충돌증후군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충돌증후군은 의사를 만나서 진단을 하기도 하고 엑스레이나 MRI를 통해서도 진단을 하게 됩니다. 엑스레이는 뼈를 보는 검사인데요. 이렇게 마찰이 오래되다 보면은 뼈에 변형이 생겨서 뼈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흔히들 병원 가면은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아, 뼈가 튀어나왔습니다, 뼈가 자랐습니다, 이런 말을 듣게 되는데, 그것이 이 자극이 좀 오래돼서 뼈의 변형을 일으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엑스레이를 보면 뼈가 튀어나온 것 자체가 큰 문제가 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엑스레이를 찍어서 그것을 확인하는 이유는 이 마찰이 오래됐구나, 그렇기 때문에 엑스레이 보이지 않는 이 회전근에 문제가 있겠구나 라는 것을 판단하는 중요한 힌트가 되기 때문에 그 뼈가 튀어나온 그런 소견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선 이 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깨를 유연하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트레칭입니다. 자세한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를 스트레칭해서 관절을 유연하게 만들고, 그리고 따뜻한 찜질을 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부드러운 관절을 갖게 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치료입니다. 그 치료로 통증이 호전되지 않을 때 병원을 찾게 되는데, 병원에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약물 치료와 물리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약물 치료는 소위 우리가 이제 진통소염제라고 하는 것인데요. 진통소염제를 복용하고 따뜻한 찜질과 전기자극, 근육을 이완시키는 물리치료를 하고 그런 치료를 하면서 증상의 호전을 노리는 것인데, 이것으로도 호전이 되지 않는다면 그 다음 단계로 할 수 있는 치료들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주사 치료가 있겠습니다. 어깨에다가 스테로이드를 포함한 여러 염증 가라앉는 물질들을 주사를 했을 때 염증이 가라앉으면서 통증이 완화되는 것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드물게 우리가 수술을 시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을 시행하는 것은 특별한 뭐가 손상됐기 때문에 복구하고 이런 작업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견봉과 회전근의 충돌이 오랫동안 일어나서 뼈도 변형이 되고 그 변형된 뼈가 더 회전근을 자극하는 양상이 확인되었을 때 뼈를 깎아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논문에 따르면 뼈를 깎아주는 수술 자체가 이런 충돌증후군의 통증, 회전근개 파열로 진행되는 그런 것을 막아줄 수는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뼈를 깎는 수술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요새는 그 수술 자체가 많진 않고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해보았을 때 효과가 없는 경우에만 아주 제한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충돌증후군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방치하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회전증후군의 상위 단계로 올라가게 됩니다. 즉 마찰이 오래되면서 양말 뒤꿈치 구멍이 나듯 회전근이 구멍이 나면서 파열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병은 실제로 50대 이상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수술의 원인이 되는 질환이고, 이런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서는 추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이 진행되면 처음에는 증상이 별로 없이 진행이 되지만 나중에는 기능이 떨어지고 또 너무 파열이 심해지게 되면 관절까지 망가지는 회전근개 관절병증이 생겨서 또 더 큰 수술을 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회전근개 충돌 증후군이 발생하였을 때 초반에 미리 치료를 하고 미리 예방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특정 자세나 특정 활동을 할 때 어깨 통증이 뜨끔뜨끔하게 있거나 잠을 잘 때 야간통이 심하거나 이럴 때는 자가진단하고 또는 참지 말고 얼른 병원을 방문해서 전문의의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깨 충돌 증후군의 예방을 말씀드리면 처음에 기본 치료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은 스트레칭입니다. 관절을 유연하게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이런 여러 가지 질병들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어깨 스트레칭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관절은 유연한 관절이 가장 건강한 관절입니다. 따라서 이 스트레칭을 열심히 해서 이 회전근개 충돌 증후군, 그에 이어지는 회전근개 파열과 여러 가지 질환들을 예방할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어깨 충돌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깨 질환에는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는데 앞으로 하나씩 설명드리면서 어떤 질환인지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